당연히 대부분은 bearish하고요. 이거 왜 그러냐면은 어 일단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, 첫 번째로 이런 식의 발견이 진짜로 발견이 되었다고 해서 인정받을 때까지는 원래 진통이 많아요. 그래서 원래 bearish한 게 맞고요. 과학자들은 기본적으로 skeptical, 그러니까 회의론적인 시각을 들고 있어야지 과학자 짓을 해먹을 수가 있어요. 안 그러면 그 짓을 못해요. 두 번째로는 이게 진짜면은 나는 옷을 벗는 애들이 많아요. 이 연구 결과가 진짜 받아들여지면은 내가 인생이 피곤해진다 하면은 나도 일단 skeptical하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, 사람이. 이게 그래서 원래는 원래는 다 bearish해야 돼요. 그래서 원래 원래대로라면은 원래대로라면 다 헛소리라 생각해야 되는데, 이게 몇몇 곳에서는 어 이거 가능한 것 같기도 하다는 말이 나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한 일이고, 그리고 소, 초전도체, 상온 초전도체 논문이 이게 처음 나온 게 아니에요. 원래 매년 하나씩은 나와요. 아무도 관심도 안 가져요. 근데 얘는 관심을 가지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그거에서부터 이거는 일단 뭔가 뭔가 있는 건 맞다. 아예 실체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, 이제는.